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마음 아픈 소식을 들었습니다. 20대의 젊은이들이 물놀이를 하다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다는 소식에 가슴이 무겁고 슬픕니다. 주님, 이들의 가족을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지혜와 경각심을 갖게 하소서. 올여름은 유난히 무덥고 지치기 쉽습니다. 더위 속에 지친 마음과 몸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쉬게 하시고 모든 이들이 안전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세요. 특히 물놀이하는 아이들과 젊은이들, 그리고 여행지로 향하는 가족들 모두가 사고 없이 상처 없이 즐겁고 무탈한 여름을 보내게 하소서. 주님, 더위에 지친 몸과 마음에도 생명의 물을 부어주시고 지혜와 절제의 마음을 더해주셔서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생명을 지키는 길이 되게 하소서. 이 여름 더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배려하고 하루하루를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자연 속에서도 경외심을 잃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